그다음에 이제 이 정책에 대해서 시월 십오일 주거 정책에 대해서 그게 발표된 다음에 전문가들이 집이 잡힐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을 한 명도 못 봤어요.
한 명도 못 봤어요.
예. 그리고 일반 시민들, 국민들이 아, 이제 부동산 안 오겠구나 생각하는 사람은 한 명도 제가 만나보지 못했고,
아니 상식적으로 이 정책이 효과가 있어.
주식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보면 부동산도 심리적인 요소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살려고 하지 지금도 팔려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안영환만 판 거예요, 안영환만.
어, 근데 팔려고 해도 팔 수도 없고, 왜냐하면 규제가 있으니까 사기 어렵잖아요.
네.
살려고도 살 수가 없어요. 아니, 대한민국에 지금 특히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 전세 안 끼고 대출 안 받고 집 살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그럼 결과적으로 뭐 학군 때문에, 아니면 너무 작은 평수에 사니까 큰 평수로 가고 싶어요. 아니면 큰 평수에 사니까 좀 애들도 다 출가해서 작은 평수로 옮기고 싶어요.
그럴 수 있죠.
그게 지금 원천적으로 막혀 있잖아요. 이건 어떻게 보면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거주 이전의 자유도 제한한 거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 자체를 지금 문재인 정부 때 특히 부동산이 어, 폭등하는 이유를 투기 세력이라고 투기 세력 잡는 데 막 집중을 뒀거든요. 근데 사실은 투기 세력이 아니고 공급과 수요의 원리에서 올라간 건데, 이건 사회주의 국가인데 국가 보장제를 실시해야죠. 우리가 시월 십오일 대책을 세웠는데 집값이 떨어질 것이다. 집값이 오르면 여러분에게 집 살려고 하는 사람에게 그 차액을 우리가 보상해 주겠다. 국토 그런 정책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자신 있으면, 물론 민주국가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제 공급 공급 얘기하는데 지금 정부가 차고, 차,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 공급을 막 짓는 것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공급이 시장에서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사고 팔고 하는 공급이 그게 제일 큰 거거든요.
예.
그냥 새로 뭐 핀셋을 짓느라 할지 신도시 짓는 데는 십 년 이상 걸리거든요. 아무리 빨리 해도 십 년 걸릴 거예요. 토지보상부터 실시해가지고. 그러면 사실은 사인끼리, 시민끼리, 국민끼리 사고 팔고 하는 공급이 공급량이 제일 많은 거예요. 그런데 자, 지금 모든 전문가들이 할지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했어요? 공급을 늘리려고 하는데 지금 시월 십오일 대책은 공급을 줄이는 정책이에요.
예.
더군다나 지금 재개발, 재건축까지 다 막고 있잖아요. 재개발 관련해서, 재건축 관련해서 조합원이 지위를 양도할 수 없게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 재건축, 재개발이 어떻게 보면 서울에는 빈 공간이 없거든요. 그러면 이게 가장 공급에 있어서 핵심인데 그 공급을 막고는 뭐 수요를 막고 공급 막고 그다음에 또 앞으로 공급 대책 발표하겠다.
공급을 막고서 집값 안 떨어진다? 음.
굉장히 모순적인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다 그러잖아요. 모든 사람이 아, 집값이 폭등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